전남 동부권에서 전해드립니다. 영국 글래스고에서 진행 중인 제26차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 COP26에서 여수시 대표단이 COP33 남해안 남중권 유치 홍보에 나섰습니다. 여수시 대표단은 COP26 기후변화 세션에 참여해 COP33 남해안 남중권 유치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여수시 대표단은 또 COP26 한국홍보관에서 2050 여수시 탄소 중립 실현을 위한 기후변화 대응 정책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가을밤 정취와 함께 문화유산을 즐길 수 있는 순천 문화재 야행 행사가 내일부터 3일 동안 열립니다. 순천부 읍성의 부활을 주제로 열리는 이번 행사에서는 순천의 야경과 전시, 공연 등 6개 프로그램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개막식은 내일 저녁 순천부 읍성 남문터 광장에서 열리며 개막 공연과 함께 순천의 역사를 빛으로 표현한 미디어 파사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해상 기름 유출에 대비한 합동 방제 훈련이 치러졌습니다. 여수 해경과 여수시, 여수 광양항만공사 등은 오늘 광양광역방재지원센터에서 민관 합동 방제 훈련을 하고 해상 방제 책임기관의 역할과 장비 운용, 방제 기술 강화를 위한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광양시 보건소가 자살 위험군과 정신건강 문제 조기 발견을 위한 동네의원 마음이음 사업을 추진합니다. 동네의원 마음이음 사업은 우울, 불안, 자살 위기 등 정신건강에 문제가 발견된 1차 의료기관 방문 환자를 정신건강복지센터로 연계하는 사업입니다. 광양시는 광양시 의사회와 업무 협약을 맺고 광양시 내 10개 의료기관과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순천에서 전해드렸습니다.